백전기략하고 삼십육 계가 국내에 번역서가 없는 건 아닙니다. 백전기략은 이미 오래전에 한 삼십 년 전에 군 출신의 한 분이 번역을 한 적이 있고, 뭐 그 지금으로 놓고 보면은 수준을 얘기하기 힘들 만큼 민망하게 이제 번역이 된 책입니다, 실제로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재야에 계시는 한 분이 백전기략을 중국의 만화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번역을 하-, 한 그런 두 개가, 두 가지가 있-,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제가 이제 세 번째 본격적으로 이제 백전기략이라고 하는 책을 그 가운데 한 백 개 항목 가운데에서 사십 개 정도의 경영 사례를 넣어가지고 이제 현대에 맞춰서 제가 백전기략을 충실하게 번역을 해서 낸 적이 있고요. 삼십육 계는 오래전부터 제가 주목을 했던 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가 공부하고 있는 사마천 사기하고도 밀접한 관계를 가집니다. 이 서른여섯 개의 계책 가운데에서 꽤 많은 숫자의 계책이 사기에 나오는 그런 계책이고, 특히 그 안에 들어있는 사례들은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 내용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계에 주목을 하고 있었, 있었고, 또 최근에는 그 수나라 시대 때에 옥에다가 새긴 삼십육 개의 유물이 발견되는 바람에 삼십육 개의 책이 완성된 연도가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도 이제 커졌습니다. 그리고 서양 사람들이 주목을 합니다. 이 책을. 공교롭게도. 좀 이따 말씀드리겠고, 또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제가 서양 사람들 책, 서양 사람 책 두 권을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 사례에다가 삼십육 개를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해서, 아, 이번에도 제 삼십육 개에도 서른여섯 개 모두 계책에다가 경영 사례를 갖다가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현대 감각에 맞게끔 책을, 어, 개편을 해가지고 책을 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 책의 두 책에 관해서 소개를 좀 드리고 넘어갈까 합니다. <clears throat> 백전기략은 그 기존의 병법서들하고 뚜렷하게 차이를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은 중국 역대의 병법서들을 모두 다 종합 정리했습니다. 정리했는데 그냥 정리한 것이 아니라 백 글자로 전자 빼면은 전부 다 한 글자씩이죠. 예. 그래서 뭐 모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승전, 패전 이런 식으로 한 글자씩 딱딱딱 따가지고 백 개의 기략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병법서를 썼습니다. 그리고 약 천칠백 년 가까이 이 책이 구전으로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오고 원본이 없습니다. 아예. 그러다가 모택동이 인민해방전쟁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대장정한다든지 이 무렵에 살짝살짝 이 백전기략이라는 부분들도 삼십육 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나중에 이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이런 부분들이 사례들이 이제 보태진 책들이죠. 둘 다 다 모두 다. 그래서 상당히 실용적인 책이다. 이렇게 이제 중국 사람 전문가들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쉬운 해설과 생생한 사례들이, 다양한 사례들이 이제 끊임없이 시간을 두고 축적이 되면서 이 민간에도 굉장히 이제 많이 퍼진, 퍼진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왜냐 그러면 글자가 쉬우니까요. 뭐 어렵게 뭐 손자병법은 굉장히 철학적인 책이거든요. 여러분들 손자병법 읽어보셔서 알겠지만은 세계 군사 역사상 최고의 병법서입니다. 지금까지도. 그 안에는 단순하게 그 전투나 실전 사례에 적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심리까지 다 들어가 있, 파악되어 있는 아주 정말 이천오백 년 전에 어떤 이런 병법서가 나왔을까라고 얘기할 만큼 대단한 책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이해하기가 굉장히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백전기략이나 삼십육 계 같은 경우는 글도 쉽고 하다 보니까 일반인들까지도 입에 오르내릴 수 있게끔 이렇게 실용적인 책으로 바뀌었습니다. <clears throat> 사상적 가치를 놓고 보게 되면 일단 고대 군사사상이 전부 다, 다 종합적으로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전에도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학술적 가치로는 실제 사례로 이제 논리를 입증해 나가는 그런 또 단계를 밟았기 때문에 그것이 역사와 결합이 됨으로써 정과 반, 이 글자, 백 글자를 보시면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정과 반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승정계다 그러면 바로 뒤에는 패정계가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정반, 그 다음에 뭐 기, 이제 병법서에서 그걸 기정이라고 합니다. 변칙으로 공격하느냐 정공법으로 가느냐 이제 이런 어, 실제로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부딪히게 되는 상황에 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형태로 글자들을, 백 글자를 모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선명한 대위성과 더불어서 사람들이 적응하기가, 적용하기가 편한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학술 발전사의 모범적 사례로 봅니다. 왜 모범적 사례로 보냐 그러면 어느 한 시기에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 자체의 원형을 계속해서 유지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거기에 새로운 것들이 보태지고 새로운 사상들이 들어가고 새로운 사례들이 보태짐으로써 변천사를 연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학술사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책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clears throat> 부가가치는 현대사회가 굉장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현상들이. 이런 복잡한 현대사회에 깊이 있는 통찰력까지도 제공할 수 있는 깊이도 갖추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이제 전문가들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모두 백 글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일 처음에 이제 그 빅피처를 그리는 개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쭉 보시면은 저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주전이 칠 번이 주전이잖아요. 주전 배를 가지고 싸우는 전투가 있으면은 차전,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탱크를 가지고 싸우는 전차가 있고, 이런 방식으로. 그 다음에 뭐 믿음을 줘라, 그 다음에 교전, 뭐 이런, 그 다음에 숫자가 많을 때 벌이는 중전, 숫자가 적을 때 벌이는 과전, 이런 방식으로 정반으로 또는 연, 상호 연계시킬 수 있게끔 백 글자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야기가 대단히 편하다라고 하는 점에서 큰 도움이 되고 앞으로 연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삼십육 계는 서양 사람들이 꽤 이제 주목을 했는데 백전기략은 아직까지 이제 주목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한번 제가 이번에 마음 먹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일 마지막에는 이제 망전까지 나옵니다. 어, 전쟁을 잊으면은, 그죠? 어, 나라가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항상 편안할 때, 그 다음에 안정돼 있을 때에도 위기를 생각하고 전투를 생각하라라고 하는 그런 교훈적인 글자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백 글자로 간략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자로 웬만한 한자들은 다 아실 겁니다. 백 글자가 어려운 글자가 뭐 크게 많지 않습니다. 그죠? 보시면은 웬만하면 다. 그리고 한자 잘 모르시면은 백 글자 공부한다라고 생각하고 공부하시면, 써가면서 공부하시면은 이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죠? 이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왜 안 넘어갈까? 어, 요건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고요. 삼십육 계도 백전기략처럼 대단히 그 심지어 어린아이들이나 여성들 입에도 오르내릴 만큼 굉장히 대중적인, 그 실용적이고 대중적인 병법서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 뭐 삼십육 개에 관한 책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책만 해도 이 정도 되거든요. 그죠? 관계되어 있는 책자들이 저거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와가지고 <clears throat> 서양학자가 이 삼십육 계를 특히나 기업 경영에 있어서 엠앤에이, 합병, 인수 합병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윈윈, 서로 이길 수 있는 전략 전술 수립에 있어서 삼십육 개의 계책들을 어떻게 사용했는가. 그러니까 그 사례를 보고 이 학자는 어, 서양에서 일어난 다양한 기업 경영의 사례를 가지고 삼십육 개 가운데 어떤 계책을 서양 사람들이 썼는가라는 부분들을 통계로 만들어내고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신선하게 봤습니다. 아, 삼십육 계 학이라고 하는 책이 하나 있고요. 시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웃싱커스라고 하는 경제경영 공부하는 분들 가운데에서 어, 상당히 수준 있는 분들이 읽는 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많이 그 서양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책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삼십육 계에 대해서는 오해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삼십육 개 맨날 주랭랑만, 그죠? <laughs> 삼십육 계 주랭랑, 삼십육 계 주랭랑 이랬잖아요. 그죠? 예, 삼십육 개가 주랭랑인 줄 알고 계신단 말이죠. 근데 정확하게는 육 곱하기 육, 육육이 삼십육이라는 뜻입니다. 여섯 개 큰 카테고리를 놓고 승전계부터 시작해가지고 패전계까지 여섯 개를 놓고 그 큰 카테고리 밑에 다시 여섯 개의 조그만, 에, 전략 전술들이 나열이 돼 있어요. 그럼 전부 다 합치면은 육육이 삼십육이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로는 여기 주역을 많이 빌려가지고 이 삼십육 개의 기본적인 철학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육육이 삼십육은 음수로서 굉장히 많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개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계략, 계책들이 나올 수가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중요하게 서른여섯 개만 뽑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서른여섯 개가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아, 현실 속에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아주 그 뭐라죠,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계책이 되다 보니까 아, 이 일반 민중들 사이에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던 그런 책 가운데 하나고, 특히 이 오른쪽에 조선명탐정이라고 하는 영화 보신 분 계시죠, 그죠? 저기 보면 삼십육 개에 나오는 계책을 손자병법에 나온다라고 또 엉터리로 대사를 쓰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오해를 많이 받아온 책이고, 또 하나는 전부 다 권모술, 권모술수하고 해당된다. 속임수다. 실제로 삼십육 개 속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따뜻하지 못한 책으로, 어, 외면받아왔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실용적인 책들은 대놓고 얘기는 못하지만 대놓고 읽지는 않지만 몰래 읽잖아요. 그죠? <laughs> 집에서 몰래 읽고 나는 그거 안 봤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죠. 그죠? 또 그렇게 실질적으로 그런 계책을 구사하고도 나는 그렇게 <laughs> 그 책 보고 구사한 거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에, 뭐라고 얘기하나, 정정당당한 평가를 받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들어와서 굉장히 주목받는 책입니다. 근데 정통이라고 하는 데에서 벗어난 기서일 따름이지 이게 순전히 속임수라든지 권모술수만 권장하는 책은 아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전기략처럼 천년 넘는 세월 동안 계속해서 다양한 사례들이 축적이 되면서 그 외연과 그 다음에 내면을 확장시키고 깊이를 더해가게 만들어줌으로써 이 책이 거듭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 평가는 이렇습니다. 천하제일의 기만술이 종합되어 있는 책이다. 어, 뭐 기만술은 두 가지에 해당됩니다. 정말로 나쁜 의도로서 상대편을 속이거나, 그죠? 어, 거짓말을 통해 가지고 이익을 취하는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실제로 경영을 하거나 또 만약에 전투가 일어나거나 전쟁이 벌었을, 벌어졌을 때는 상대를 속이지 않고서는 못 이기죠. 나 저쪽 공격한다? 라고 포고하고, 그죠? 알려주고 전쟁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기업 경영도 마찬가지죠. 내 전략과 내 전술을 숨기는 바탕 위에서 상대편의 전략과 전술을 얼마나 빨리 캐치해서 대응하느냐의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삼십육 개는 이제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이제 변형돼 나가는 과정이다. 그런 말씀이고, 아까 말씀드린 서양 사람이 쓴 책이 바로 저겁니다. 삼십육 계약이라는 책과 아웃싱커스라고 하는 책이 국내에서 출간이 됐는데, 저는 굉장히 신선하게 보고, 어, 재미있게 읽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많이 팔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타깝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게 심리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서른여섯 개 계책 안에. 그래서 인간 심리와 경쟁에 관한 천년의 비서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최고의 비즈니스 지혜를 제공할 수 있는 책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평상시하고 비상시. 삼십육 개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상황에서도 수를 내는 책입니다. 이제 우리가 수를 낸다 그러잖아. 야, 야, 수를 좀 써봐라 좀. 어? 수를 좀 내야 될 거 아니냐 할 때 그 수에 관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 나갈 때 어떤 수를 낼 것이냐라는 거하고, 내가 완전히 쪼그라들어 가지고 거의 멸망 일보 직전 갔을 때도 수를 내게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이 재밌게도. 음. 그게 제일 마지막 개가 주랭랑입니다. 삼십육 개의 제일 마지막 서른여섯 번째 계책이 주위상계라고 해서 도망가는 게 상책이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의 서른여섯 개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수의 미학입니다. 이때 숫자로 수를 낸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우리가 수학할 때 그 수입니다. 그 수를 낸다는 뜻입니다. 원래 그 숫자가 원래 그런 숫자입니다. 수를 낸다는 거는. 그래서 최근에 들어와서 중국 사람들은 좀 과장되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손자병법하고 쌍벽을 이룰 만한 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병은 손자요, 모략은 삼십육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모략을 여러분들은 부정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흔히, 흔히 이제 음모니 모략이니 뭐 모략 술수니 이런 말을 써가지고 모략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계시지만 실제로 모략에는 가치평가가 들어가 있지 않은 단어입니다.
모략은 그냥 꾀 또는 지혜입니다. 중국 사람들한테는 모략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 꾀 얘기하고 지혜를 얘기를 하지, 그것도 상당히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계책, 대책, 꾀, 지혜, 이게 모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쁜 뜻이 아니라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이제 모략은 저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공부를 끝내고 생계를 위해서 제가 이제 중국어 번역가로서 활동을 할 때 한 삼십 년 전쯤에 모략이라는 책을 제가 세 권짜리 번역서를 낸 적이 있습니다. 무려 이십만 권이나 팔린 책입니다. 알게 모르게. <laughs> 근데 그 당시에는 출판계가 최고 호황기라서 백만 권짜리가 막 그 한 권으로 있는 조선왕조 실록, 뭐 퇴마록 막 이런 거 나올 때였어요. 그러니까 초판에 십만 권을 파, 십만 권을 팔았는데 알아주지도 않아요. <laughs> 그죠? 근데 저는 덕분에 생계를 유지하는데 큰 도움을 받았고, 다음 달에 혹시 시간 나셔서 저희 달마타 때 오시면은 현재 예정대로라면은 이 모략의 개정판을 비롯해서 모략론, 모략가 이 세 권의 책이 한꺼번에 다시 개정돼서 이제 나올 예정이다. 그런 말씀, 안내 말씀을 드리고요. 특징이 이겁니다. 그죠? 어떤 상황에서도 수를 낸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경쟁 상황과 상태를 이해하고 거기에 영향을 주도록 돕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그 상황을 고스란히 받아들이지 말라라는 게 이 책의 주제입니다. 이 상황을 어떤 형태로든지 수를 내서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도 내가 주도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주도적으로 수를 내서 상황을 변화시킴으로써 역전의 계기를 만들어내고 상황 전환의 실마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실용적인 책이죠. 그 다음 창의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전략과 전술을 수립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그 다음 변수를 발견하고 그 변수를 바로 이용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책이고요. 상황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고, 일단은 쉽습니다. 이 책이. 그래서 실용적인, 대중적인, 전문적이, 전문적이 아닌, 그죠? 대중적이고 평이하고 실용적인 병법서이자 책략서로서 평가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천년 넘게 이 삼십육 개가 따듬어져 왔어요. 정본이 없단 말이죠. 아. 손자병법은 손무라는 사람이 쓴 책에 정본이 딱 존재합니다. 뭐 글자에 약간의 몇 글자의 출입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 내용에서 하나, 하나도 달라진 바가 없습니다. 근데 이 책은 정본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바뀌고, 그다음에 민중들이 거기다가 자기들 의사를 집어넣고 자기 생각을 집어넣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속된 말로 얘기하면은 너덜너덜해졌죠. 책이. 하지만 단순하게 손때가 어마어마하게 묻은 책이긴 하지만 단순한 손때가 아니라 그 대중들의 애정이라든지 대중들의 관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안에 배어있는 그런 실용적인 책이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서른여섯 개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승정계 밑에 만천과외부터 시작해서 성동격서까지 여섯 개. 이게 이제 잘 보시면은 바둑판에서도 이제 많이 쓰는 용어들이 나옵니다. 이게 성동격서 이런 거, 진화타급 이런 거, 무중생유 이런 거 전부 다 다 바둑판에도 다 쓸 수 있는 용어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죠? 예, 이런 두 번째 적정계는 무중생유부터 시작해서 순수경량까지 여섯 개. 공정계는 타초경사부터 시작해서 금적금황까지, 혼정계는 부저추신부터 시작해서 가도 벌계까지. 이 부저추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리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는데 지혜를 줍니다. 자, 솥에 물이 끓고 있는데 그 물을 끓, 끓지 않게 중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차가운 물을 솥 안에다 갖다가 붓는 것은 일시적인 방편이죠. 왜? 밑에 불을, 물을 끓게 만들어주는 열기를 내주고 있는 장작이 중요하잖아요. 화력이 어디서 나오냐면 장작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작은 그대로 놔둔 채 물 끓는 걸 막는다고 솥에다가 찬물을 갖다 붓는 것은 일시적인 거란 얘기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장작을 꺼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의 직관적인 해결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사례들이 다 그런 사례들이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부딪히는 문제하고도 겹치는 부분들이 많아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음, 얘가 도움이 안 되네요. 그죠? 병정계는 투량환주부터 시작해가지고 반격이주까지, 그 다음에 폐정계는 미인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어, 주랭랑이 상책이다라고 하는 주의상계까지 이렇게 육육이 삼십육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의 그 교육, 인터넷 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교육을 담당하는 기업 가운데서 휴넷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큰 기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그 교육 기업인데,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이미 거기서 삼십육 개를 경영하고 접목시켜가지고 영상을 촬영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대표님한테 직접 허락을 얻어가지고 제가 그 삼십, 서른여섯 개 영상을 모두 이번에 받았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제가 편집을 해서 서른여섯 개의 계책에 관한 한 십 분 이내짜리 영상들을 서른여섯 개를 올려, 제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책과 더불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제목은 예, 김영수의 좀 알자 중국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인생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비책을, 서른여섯 개 비책도 여러분들 얻을 수 있을 수가 있다. 책 보시면 알겠지만 그 밑에다가 나의 삼십육 개 노트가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에다가 요 상황, 요런 상황하고 내가 살면서 부딪히는 상황 가운데 어떤 상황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이상계하고 가장 비슷한지, 예, 또는 뭐 성동격서하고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지, 또는 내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나한테 이런 방식으로, 어, 써먹은 사람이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메모를 해 두시면은 도움이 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clears throat> 아, 삼십육 개는 제가 백전기략하고 짝을 맞추어서 책을 냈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 여유가 되시면은 백전기략도 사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책을 드렸지만 백전기략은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치열한 경쟁사회, 백전기략으로 이기는 게임을 하라. 백전기략은 손자병법으로 대표되는 고전 군사사상을 계승한 기초 위에서 역대 전쟁 실천 경험을 통해 확인된 풍부한 군사 원칙을 종합했다. 군사와 경영 모두 전투를 전제로 하거나 실제 전투가 벌어진다. 심하면 생사를 건 전쟁도 불사한다. 경쟁 전략은 전투든 경영이든 궁극적으로 승리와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 전략과 전술 수립에는 전문가, 즉 인재가 필요하다. 군사에서는 춘추전국 이래 전문 군사가들이 출현했고 기업 경쟁에서 인재 쟁탈전은 일상이 되었다. 경쟁에서 꼭 필요한 요령들을 간결하게 핵심만 짚어 기업 경영에 적용하기가 아주 편리한 백전기략. 과거사는 단순히 흘러간 시간이 아니라 오래된 미래다. 고전의 부가가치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더 빛을 발한다. 백전기략은 계부터 만까지 모두 백 개의 글자로 백 개의 전략 내지 전술을 개관하고 있다. 이 백 개의 전략 전술을 다양한 분야의 경쟁과 경영 상황에 접목하기란 다른 어떤 병법서나 고전보다 용이할 수 있다. 손자병법 삼십육 계와 함께 읽으면 백전백승. 군사 전문가는 물론 경영자, 직장인, 나아가 모든 사회인의 필독서. 창해출판사의 백전기략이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지만 고전 속에는 변화에 대처하는 처방전이 숨겨져 있다. 천하제일의 기만술, 출세를 위한 최고의 수단, 세계 제일의 심리서, 최고의 비즈니스 지혜라는 별명을 가진 삼십육 계. 삼십육 계는 군사 모략이 서른여섯 개라는 것이 아니라 이루 다 헤아릴 수 없는 모략을 비유했을 뿐이다. 삼십육 계를 여섯 개 카테고리로 분류하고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도록 체계를 잡은 것이 특징이다. 역대 병법서를 비롯해 다양한 전적에서 전략 전술의 정수들만 추출하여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도록 체계를 잡았다. 손자병법이 인생 처세의 이론서라면 삼십육 계와 백전기략은 세부 지침서와도 같은 책이다. 삼십육 계는 어려운 병법서에 그치지 않고 알기 쉽게 각 항목마다 삼국지 사례와 경영 사례를 소개한다. 손자병법, 백전기략, 삼십육 계. 군사전략가는 물론 최고 경영자라면 평생 머리맡에 두고 읽어야 할 삼 대 병법서. 백전기략과 함께 읽으면 언제 어디서나 백전백승. 군사전략가와 최고 경영자, 나아가 모든 사회인의 필독서. 창해 출판사의 삼십육 계였습니다.